우리 서로 같은 곳을 보며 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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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만 Wake up your life. 우리 서로 마주 보며.
안녕하세요. 친구따라 강남이 아닌 인셀덤 서울본부 무한동행 엠버스 김인자입니다. 여행사에 26년을 근무를 했는데 갑자기 코로나로 지금 실직 아닌 실직을 하게 됐어요. 부동산 사무실을 한 3일 정도 다녔는데 거기서 시간이 남다 보니까 카톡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친구의 카톡을 봤는데 그게 지금 무한동행의 수장 이수정 점장님이었어요. 그래서 카톡을 보는데 너무 멋진 모습인 거예요. 제가 예전에 알던 그런 모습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일단은 좀 알아봐야겠다. 친구에 대해서 알아봐야겠다. 그러면서 제가 카톡을 보냈어요. 약속을 잡고 좀 확인을 하고 싶었죠. 어떻게 진짜 성공을 한 건지, 진짜 이거는 가짜 사진인지 꾸민 사진인지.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해서 만났더니 진짜 좀 성공한 모습이었어요. 포스도 있었고 좀 어떤 리더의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그날은 그렇게 만나서 그냥 구체적으로는 얘기는 못 들었어요. 그냥 대충 살아온 얘기 들으면서 그냥 그렇게 헤어졌어요. 첫날은. 그러면서 제가 천안을 가게 돼요. 천안을 가서 인셀덤에 대해서 좀 알았고 그게 계기가 됐어요. 앞서 말한 것처럼 수정 점장님이 일단은 성공한 모습이었고요. 저는 이런 다른 분들처럼 체험이나 이런 걸 시작하진 않았어요. 그냥 무작정 천안으로 첫날은 갔고 거기에서 사업 비전이며 그런 성공한 사람들의 모습을 너무나 많이 봐갖고 아, 이건 진짜 저도 해야겠다. 그리고 연령대가 저보다 어린 사람이 아닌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아서 저는 거기에서도 좀 희망이 보였어요. 아, 나이 어린 나도 좀 할 수 있겠구나. 김기춘 수석 대표님의 그 세미나를 듣고 처음부터 저는 아, 인셀덤 사업을 해야겠다. 바로 결정을 내렸어요. 성공하고 싶은 이유는 보통 사람들하고 똑같아요. 좋은 집, 좋은 차, 명품 이런 거는 기본으로 저는 늘 생각했었어요. 살면서 진짜 백화점에 가서 택 안 보고 쇼핑하고 싶었고, 진짜 좋은 집, 택이 아닌 화려한 펜트하우스 같은 그런 집에서 살고 싶었고, 반려견 우리 이슬 강아지를 키우게 됐는데 돈 때문에 우리 이슬이를 포기하게 되는 날이 올까. 그래서 저는 아, 진짜 어떻게 해서든 돈을 남들보다는 직장 생활이 아닌 사업가인으로서의 그 버는 그 액수, 그런 액수를 빨리 벌고 싶었어요. 그게 좀 성공의 이유기도 해요. 저도 좀 어려울 생각은 하고 있는데 지금 좀 꾸준히 된다 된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나도 할 수 있다 좀 자기 최면을 걸고 있어요. 저도 좀 가족이랑 같이 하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제가 성공을 해야지 그 모습을 보고 좀 따라올 것 같아서 일단은 저는 목표를 크게 잡고 월억으로 지금 월억 버는 사업가로 지금 목표를 세우고 있어요. 이런 여행사를 근무를 이제 안 하게 될 줄은 좀 몰랐는데 어쨌든 좀 새로운 사업에 이런 여성들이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사업, 인셀덤 사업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지금 조금은 성과는 없지만 행복합니다. 저처럼 좀 직장 생활을 많이 하신 분들도 이런 사업에 얼마든지 도전할 수 있는 사업이 인셀덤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처럼 꼭 직장인만 고집하지 마시고 언제든 사업하고 싶으시면 저희 엠버스 저한테 김인자 대리점장한테 연락주세요.